31번 갈게요. When he was dying, 그가 죽어가고 있었을 때, 그래서 이 그는 그 뒤에 나오는 뭐 카타기리 선생님이죠. 그가 죽어가고 있을 때, the contemporary여서 contemporary는 현대의 혹은 동시대의라고 하면 돼요. 하면 돼요. 이건 현대의라고 생각할게요. 현대의 불교 스승인, 불교의 스승인 다이니 카타기리는 wrote, 썼어요. A remarkable book, 굉장히 놀라운 책을 썼죠. called, 불리는 뭐야, 침묵으로의 회귀라고 불리는 이런 놀라운 책을 썼습니다. 여기서 그가 그 책을 어떻게 썼는지 보자. 삶이라는 것은 그가 쓰기에 바로 뭐래? 위험한 상황이다. 위험한 상황이다. 근데 오, 여기서 그다음부터 굉장히 중요한 문장을 말해주고 있네요. it that 강조구문 보이죠? It is the weakness of that life that makes it precious. 이게 여기서 이 글의 주제가 될 수 있어요. 주제가 될 수 있고요. 얘가 이게 이 글의 주제죠. 그리고 여기서 특히 the weakness of life, 이거는 빈칸까지도 대비합시다. 자, 여기서 it that 보이죠? It that 강조구문. 여기서 it은 바로 뭐야? life를 말하는 거야. 삶을 소중하게 만들어주는 것은 바로 뭐다? 삶의 그의 약함이다. 우리는 이런 삶의 약함이기 때문에 이런 삶이 너무나 소중한 거예요. His words, 그의 단어들은 are filled with, 섞여 있어요. 아, 가득 차 있어요. The very, 그래서 the very 다음에 명사 쓰면은 이건 the very는 바로 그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바로 그 사실로요. 바로 이러한 사실로 가득 채워져 있었습니다. 무슨 사실? 자, 그 자신만의 삶이, of가 전치사고 ing는 passing이 되는 거야. 이거는 의미상의 주어야. 동명사 의미상의 주어. 해석은 그 자신만의 삶이 지금 죽어가고 있다라는 이런 바로 그 사실로 가득 채워져 있죠. The china, 여선 중국이 아니고 도자기예요. 도자기 그릇은 is beautiful, 아름다워요. 아름다워요. 왜냐하면 sooner or later, 조만간 그것은 부서질 거니까요. 부서질 거니까요. The life of the bowl, 그릇의 삶은 is always, 항상 existing, 존재해요. 여기서 existing, exist는 뭐뭇이 존재하다. 자동사이기 때문에 수동태 쓰면 안 되는 거예요. 여기다가 existed 쓰면 안 돼요. 굉장히 위험한 상황에서 항상 존재한다고 합니다. Such is our struggle. 자, 그러한 것이 바로 우리의 고난이다. 그러한 것이 바로 우리의 고행이다. This unstable. 자, unstable이래요. Unstable. Unstable 뭐야? 불안정한. 불안정한 아름다움이래요. 불안정한, stable이 아니고 unstable이에요. Stable 쓰면 안 돼요. 이러한 불안정한 아름다움이죠. This inevitable wound. 바로 뭐야? 이 피할 수 없는 상처가 되는 거죠. 아, 또 피할 수가 없는 inevitable, 피할 수 없는 상처이기도 한데요.
We forget. 우리는 잊어요. 우리는 잊어요. How easily. 여기서 easily를 왜 썼냐? easy가 아니고 왜? Forget 잊다. 뭐 쉽게 잊는 거니까 부사를 써야겠죠. 우리는 얼마나 쉽게 잊는지 뭘 잊어? Love and loss. Love and loss. 자, 뭐야? 사랑과 손실은 친한 동료다라는 사실이 있는 거죠. 아, 잘 봅시다. 사랑과 손실은 친한 동료들이다. 사랑과 손실은 친한 동료들이다. 이거 빈칸 대비합시다. 이것도. 사랑과 손실은 사랑과 여기서 손실한 걸 뭘까? 네가 연인이 있으면은 금방 우리가 다 헤어진다는 거죠. 또 여기서 보면은 또 that 보이죠? 이거 지금 관계대명사가 아니에요. 이거. 자, 여기서 we forget that. 또 이것도 forget that 이렇게 되는 거예요. 우린 또 뭘 잊어? 우리가 진짜 꽃을 so much 너무나 많이 좋아하는 거죠. 뭐보다? The plastic one. 그래서 one은 flower를 말하는 거겠죠. 플라스틱 꽃보다 우리는 진짜 꽃을 더 사랑할 거예요. 왜? 플라스틱 꽃은 언제나 아름다울 거야. 근데 진짜 꽃은 새가 시간이 지나면 시들겠죠. 그러니까 이게 여기서 진짜 꽃이 바로 뭐야? 약한 거, 약함이죠. 삶의 약함을 나타낼 수 있죠. 그리고 love the cast of twilight, 이런 황혼의 색조를 너무나 좋아하죠. 황혼이라는 거는 해 뜨기 직전이죠. 해 뜨기 직전인가? 해가 지기 직전인가? 하여튼 뭐 금방 없어질 거예요. Across a mountainside. 뭐 사이에 어디에 통해서 산등성에 있는 이런 황혼의 색조를 너무나 사랑한다는 거죠. 아, 그래서 황혼은 곧 이제 지는 거구나. Lasting 지속되는, 오직 한순간만 지속되는 이런 황혼의 색조를 우리는 너무나 사랑한다는 거죠. It is this very fragility. 그래서 fragility가 연약함이라는 뜻이에요. 바로 이러한 연약함이다. 뭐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는 것은 바로 이러한 연약함이다. 여기서 그래서 이 빈칸을 그래서 fragility라는 빈칸을 이용해서 주제를 하나 한번 적어볼게요. 여기 it that 강조구문까지 같이 써가지고요. 바로 it is the fragility of life that makes it precious. 삶을, 삶이에요. 삶을 소중하게 만들어주는 것은 바로 연약함이다 정도 되겠죠. 이거는 주제라고 합시다. 주제를 적은 거예요.